북한의 보통 사람들은 고기를 많이 먹나요? 북한에 대해 이야기할 때 사람들은 과거에 먹을 음식이 없고 물자가 부족했던 힘든 시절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북한을 여행하면서 우리는 그들의 삶이 여전히 단순하지만 세부적으로는 사람들의 욕구와 만족, 특히 고기에 대한 갈망을 볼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북한 여행, 투어 가이드, 운전사 및 작은 세부 사항. 북한은 자유여행이 허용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 팀의 북한 여행의 모든 단계는 질서정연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여행 기간 동안 우리는 12명이 넘었고 여행 내내 4명의 북한 인원, 관광 가이드 2명, 버스 운전사 1명, 사진사 1명, 이 동행했습니다. 그들의 역할에는 고유한 업무 분담이 있습니다. 메인 투어 가이드는 질문에 대해 설명하고 답변하는 역할을 하며 중국어에 능통합니다. 보조 투어 가이드는 말을 많이 하지 않는 인턴입니다. 관광객이 분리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정시에 버스에 탑승합니다. 여행 내내 우리는 특별히 허락하지 않는 한 그룹을 떠나는 것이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북한 여행은 산책에 가깝다. 모든 정거장은 북한의 생활 방식을 보여주는 엄선된 창문이었다. 그 과정에서 김치는 모든 외국 관련 레스토랑의 식탁 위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북한 관광 가이드는 웃으며 북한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김치라고 소개했다. 그러나 동행한 가이드와 운전기사의 사소한 행동이 진실을 폭로했다. 가이드는 김치가 그들의 전통 별미라고 거듭 강조했지만 북한 사람들이 실제로 원하는 것은 식탁 위의 고기에 별로 관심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곧 알게 되었습니다. 식사의 진실, 김치는 무시되고 고기는 디스크. 북한에서는 모든 식사가 외국 관련 식당에서 이루어지며 메뉴에는 김치와 함께 우리가 즐길 수 있는 고기가 항상 있습니다. 대부분의 관광객들은 북한의 김치가 맛이 독특하고 먹음직스럽다고 생각할 수 있으며 특히 중국에서 큰 생선과 고기에 익숙한 사람들은 김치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나 북한 관광 가이드와 운전사의 행동은 전혀 달랐다. 한 끼 식사를 마치고 무심코 투어 가이드와 운전기사 테이블을 지나갔더니 테이블 위의 고기는 거의 다 먹고 남은 김치에는 손도 거의 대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특히 고기를 먹으며 만족한 표정을 짓고 눈이 가늘어질 정도로 활짝 웃는 운전기사는 이것이 진짜 진미인 듯 했다. 이 시나리오는 우연이 아닙니다. 매 식사가 끝나면 우리 테이블에는 항상 고기가 많이 남아있는데 투어 가이드와 운전기사가 Operation CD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며칠 동안 이러한 사소한 세부 사항을 통해 나는 북한 사람들이 1년 내내 김치 없이는 살 수 없지만 실제로 고기에 대한 욕구가 매우 깊다는 것을 점차 깨닫게 되었습니다. 북한 사람들은 고기를 1년에 몇 번도 못 먹는다고 합니다. 고기는 그들에게 희소한 사치입니다. 북한 주민들의 식생활 현실, 고기가 귀하고 사치품이 되었습니다. 여행을 하면서 우리는 김치가 북한 음식 문화에서 빼놓을 수 없는 표준 식재료라는 사실을 알게 됐다. 그러나 현실은 공급 부족으로 인해 많은 일반 가정에서는 1년 내내 김치, 쌀, 야채를 주로 먹습니다. 이들에게 고기는 매일 즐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명절이나 가족 모임, 중요한 행사 때만 식탁에 오르는 음식이다. 이런 식습관 구조에서는 당연히 피클보다 고기에 대한 유혹이 훨씬 더 높다. 고향에서는 오랫동안 고기를 먹는 것이 익숙해졌을지 모르지만 북한에서는 고기가 1년에 몇 번 없는 맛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기회가 있을 때마다 북한 사람들은 고기에 대한 사랑을 드러낸다. 고기를 먹는 것에서 삶의 만족을 확인하세요. 북한 주민들의 고기에 대한 갈망은 표면적으로는 식량 부족으로 인한 무력감으로 보이지만 그 속에서도 그들의 삶에 대한 만족감을 엿볼 수 있다. 고기는 부족하지만 김치, 야채 등 기본적인 식단은 보장된다. 가이드는 북한 사람들의 김치 사랑이 뿌리 깊다고 웃으며 말했지만 우리 생각에는 이 사랑이 습관에 가깝다. 김치는 한정된 자원으로 인해 북한에서 주식과 조미료의 이중적 역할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인민들의 식탁에 오르는 전체 요리일 뿐만 아니라 보통에서도 만족을 얻을 수 있는 요소 중 하나이다. 1970년대와 1980년대의 소박한 삶을 회상하다. 이번 북한 여행을 떠나는 관광객들에게 북한 생활은 마치 1970년대, 1980년대 우리나라로 여행한 듯한 느낌을 준다. 당시에는 재료가 부족했지만 삶의 단순함과 단순함도 연상되었습니다. 북한을 여행할 때 거리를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는 없지만 길을 따라가는 관찰과 상호작용을 통해 우리는 식사 중에 푸짐하게 먹는 고기, 미소 짓는 운전사 등 평범한 북한 사람들의 일상을 엿볼 수 있습니다. 식탁 위에 놓인 음식, 이러한 작은 디테일은 사람들을 더욱 실감나게 하고 이해를 더해줍니다.
북한 주민들은 물질적으로는 제한되어 있지만 정신적으로는 매우 부유합니다. 어쩌면 그들의 삶에 대한 만족은 얼마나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소박한 일상 속에서 즐거움을 찾는 습관에서 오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이것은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삶의 태도일지도 모르지만 이러한 만족감은 일종의 내면의 힘이기도 합니다.